뜨거운
K-팝의 모든 것
생방송 더쇼.
더쇼!
안녕하세요. 더쇼의 미모센터 예은입니다.
여러분의 입덕을 책임질 집사 용국입니다.
자망둥이 제노입니다.
지난주 생방송이 끝난 뒤 더쇼 팬 여러분들의 반응이 엄청 뜨거웠던 거 알고 계세요?
그쵸, 대박이다. 더쇼도 역시 서치왕이었군 라며 놀라시는 분들이 계셨어요.
맞습니다. 서치왕 더쇼, 여러분의 피드백을 저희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있다고요.
그러니까 저희한테 냥냥어를 요청해주신 토끼풀님 108배를 인증해주라냥.
해주라냐? 이렇게 팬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는 더쇼. 오늘은 또 어떤 소망을 들어드리면 될까요?
오늘은 콕 집어서 예은 씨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제가요?
네, SNS 아이디 베리님이 장예은 랩 뿜뿜 시간 한 번만 주세요 라고 글을 올려주셨거든요.
<laughs>
그럼 우리 장프로 예은씨 한번 저희 의상 컨셉을 랩으로 설명해볼까요?
네.
하나, 둘, 셋.
오늘 내가 고른 그린 이해 안 해. 다른 걸로 절대 물들지 않게 파릇파릇한 매력으로 파랗게 칠해 더쇼를 만들어봐.
와우, 만들어봐.
만들어봐.
와.
와우. 네, 파랗고 싱그러운 MC가 함께하는 6월의 첫 번째 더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
오늘의 더쇼 초이스 후보를 영상으로 만나볼게요.
전 세계가 사랑하는 최고의 K-팝의 주인공 더쇼 초이스. K-팝 음악 프로그램 사상 최초로 글로벌 투표 시스템을 도입. K-팝을 사랑하는 전 세계인이 뽑은 최고의 K-팝을 가린다. 음원과 음반 점수, 뮤직비디오 조회수, 전문가 심사에 글로벌 사전투표 점수를 더해 선정된 오늘의 더쇼 초이스 후보는 Latata, Idle, 데리러가, 샤이니, 니 멋대로, 프리스틴 V. 과연 전 세계 K-팝 팬이 선택한 더쇼 초이스는 누가 될 것인가?
사전에 집계된 음원, 음반 점수와 동영상, 전문가 사전투표 점수에
실시간으로 집계되는 국내 문자 투표와 애플리케이션 투표 점수를 더해 오늘의 더쇼 초이스가 결정됩니다.
실시간 투표는 어떻게 참여할 수 있죠?
네, 유료 문자 메시지 샵 1119로 응원하는 스타 이름을 보내시거나
스타패스 애플리케이션에서 원하는 스타에게 투표할 수 있습니다.
K-팝을 사랑하는 글로벌 팬이 함께 뽑는 더쇼 초이스. 오늘은 어떤 스타가 그 영광을 차지하게 될지 마지막까지 지켜봐 주시고요.
6월의 첫 번째 더쇼, 통통 튀는 매력으로 상쾌한 바람을 불러올 스타들과 함께 해볼 시간인데요.
뜨거운 태양과 특급 케미를 자랑하는 비타민돌 GBB.
가슴이 넘치는 상큼 소녀들 페어버릿이 찾아갑니다.
더쇼 플레이!
플레이!